오늘은 무과금 매일합성 11일차입니다. 벌써 11일차가 되었네요.
드래곤은
아직까지 합성으로 전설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. 오늘 준비한 합성은 사성합성 2번, 5성합성 2번, 6성합성 2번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각 2번씩 준비가 되었네요. 먼저 사성합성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역시나 안 떠주네요. 기대도 안 했습니다. 바로 5성합성 진행해 보겠습니다. 하, 진짜 한숨만 나오네요. 마지막으로 육성합성은 단타로 해보겠습니다. 우선 코쿤끼리 합성해보겠습니다. 궁극강화 재료 당첨되었네요. 바로 마지막 합성해보겠습니다. 궁극강화 재료 또 당첨되었습니다.